<laughs> 요거는 요걸 지금 91년도인데, <laughs> 요거는 91년도인데 저희 큰애가 지금 37이에요. <laughs> 저희는 이제 옛날에는 저희가 이제 사는 형편이 그렇게 뭐 저기 하지는 않았으니까 저희도 이제 살다가 저희 둘째 낳고서는 결혼식을 올린 거예요. 요거는. 근데 지금 옛날에는 그래도 좀 뽀애고 뽀했었네요. <laughs> 지금은 이제 나이가 있어가지고서 저긴데, 아이고 사진 보니까는 감미롭네. <laughs> 요거는 저희 신혼여행. 그때는 한복을 <laughs> 입고 가가지고, 그때도 한복 입고 해가지고 왔는데 하룻밤만 자고 왔어요. 애기가 운다 그래가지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하룻밤만 자고 왔어요, 저희. 어머님들이 이제 시장 안에로 하시는 말씀이 여기를 와야 마음에 드는 거를 사신다는 소리를 참 많이들 하세요. 딴 데서는 못 구한대요. 인터넷에도 없고 마트에도 그런 데도 없고 시장을 들어와야지만 여기서 사실 수가 있다 그러고, 사이즈도 여기로 와야지 맞는 걸 사신대요. <laughs> 그러니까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보람을 좀 많이 느끼죠, 제가. 그래도 손님들이 원하는 거, 마음에 드는 거, 그런 거를 이제 찾아가고 가시니까, 예, 그런 거 참 보람 느껴요, 저는 하면서도. 요거는 큰 애가 7살 때 정도 되는 것 같고, 작은 애가 그러면은 5살, 2살 터울이니까. 놀러도 그때는 가고, 지금은 커서 잘 못 가요. <laughs> 애기 때가 좋았지. 요거는 그래도 우리 큰애 때, 만삭일 때 요게 요렇게 나와가지고 우린 지금은 다 큰 거고. <laughs> 옛날 사진 보니까 새록새록 또 생각이 또 나네요, 또 저희. <laughs> 요거는 저희 만나기 전 우리 아저씨 사진, 요거는 저 아가씨 때 사진. <laughs> 요랬던 사람들이 지금은 결혼해서 아들 둘 낳고 잘 살고 있어요. 행복하게. <laughs>